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이 오늘 주 앞에 나와 제단을 쌓는 여러분 모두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으로 살린 아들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권세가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방법과 수단을 다 동원하였지만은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공관복음인 기록자인 마태, 마가, 누가가 함께 취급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고치기 어려운 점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아들이 귀신 들렸기 때문입니다. 귀신의 별명은 마귀, 사탄, 바알세불, 귀신 들린 자, 악한 영, 원수 마귀, 거짓 영, 거짓의 아비 등 다양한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 못할 짓이었고 못할 짓이었고 안 할 것이 없다는 뜻을 담겨져 있습니다. 귀신은 공격적이고 파괴적입니다. 그래서 살인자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귀신의 바람은 에덴 동산도 차지하고 교회도 점령하고 싶고 기독교 가정도 흔들고 싶고 기독교인의 심령도 사로잡고 싶은 마음이 귀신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교회에 온 것을 귀신은 무척 싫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있습니다. 귀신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괴롭히고 흔들리고 파괴하고 이간질하고 넘어뜨립니다. 수단도 강하고 생각도 생각보다 힘이 셉니다. 얕잡아 보거나 만만한 여길 상대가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어른이 됐든 아이가 됐든 일단 사로잡히면 최후의 발악을 하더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악한 끈기도 마귀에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귀신이 아이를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에 쉽게 아버지는 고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둘째, 아들이 어려서부터 귀신 들렸기 때문입니다. 주경학자들은 말하기를 아마 10세 이전부터 그랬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자녀 중에 10살도 태 되기 전부터 아이가 귀신 들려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뛰어들고 길거리에서 발작한다면 부모의 심정이, 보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떠했겠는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귀신이 어린아이에게 향한 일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행한 일을 보게 되면 참으로 끔찍합니다. 말 못하게 하고 어디서든지 그를 붙잡으면 거꾸로 트리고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갈며 점점 파리해지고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게 하였다라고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아이가 이런 상황에 주어졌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떠한 처지에 있을까? 부모로서.
장애인을 갖고 있는 부모의 심정들을 저는 최근에 많이들 보게 되어지고, 어느 가족에게 시원한 곳을 가게 되어지면 그런 아이들을 데리고는 돌보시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어릴 때부터였으니까, 귀신 들렸으니까, 길도 없고 방법도 없으니까 포기하고 방치해 버려야 되는가? 아닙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그런 아이들을 하나 케어하는데 1인당 10,000불 이상 들어갑니다. 연로하신 어른들을 케어하는 데는 5,500불에서 6,350불 정도가 들어가지만 평균 이런 장애인 하나를 케어하면 1인당 10,000불 이상씩 매월 정부에서 캐시로 지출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그 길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아버지가 아들을 누구에게 데려왔어요? 예수님에게 데려왔습니다. 본문 17절을 보면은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21절에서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고 물어봅니다. 이 대목이 중요하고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아버지는 예수님에게 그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그 아이는 자발적으로 자기 의지로 제 마음대로 결정을 내려서 제 발로 걸어서 자기가 일어나 올 수 있는 아이가 아닙니다. 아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아버지의 의지와 결단으로 인하여 이 아이가 예수님 앞으로 데려온 상황입니다. 네 마음대로 해라. 네 인생이니까 죽든지 살든지 네가 알아서 하라. 신앙은 자유니까 네 하고픈 대로 하라. 예수님한테 가고 싶으면 나하고 같이 따라 나서든지 싫으면 안 가도 된다라고 아버지가 그렇게 말하지 아니했습니다. 발버둥 치고 악을 쓰고 소리를 쳐도 데려왔을 것입니다. 억지로 강제로 데려왔습니다. 마치 내 이웃에 믿지 않는 자들을 네가 진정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면 강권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데려와 내 집을 채우라고 한 것처럼. 이유는 분명합니다. 마지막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상의 방법, 자식을 고치고 살리는 최고의 선택이기 때문에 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나의 마지막 방법이라 생각하고 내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오면은 문제가 해결된다는 마음의 감동이 있었습니다. 훈련받지 않고 길들여지지 않는 말은 전쟁터에 나가서 타고 다닐 수 없습니다.
제멋대로 자란 인생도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자유나 방임이 좋은 것 같지만은 잘못되면 방종과 타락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저는 두 자녀에게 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교와 직장 생활도 힘든데 어릴 때부터 집과 교회 행정을 위한 통역과 번역을 맡겨 힘들게 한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 나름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도움도 받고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지만 참 피곤하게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자녀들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문제도 스스로 잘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찬송가 565장, 아이들이 부르는 찬송이지만 함께 불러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예수께로 가면 함께 찬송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아멘.
그 제목 밑에 보면은 누가복음 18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내 자녀와 손주를 예수님께 데려옵시다. 예수님에게 데려갑시다.
아멘.
둘째로 아버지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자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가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본문 22절을 보니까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실 때 그 아버지는 즉시 이렇게 말합니다. 소리질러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간청합니다. 그는 병든 아들을 둔 평범한 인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아닙니다. 성경 그룹도 통하여 성경 공부를 한 적도 없습니다. 막연하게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쳤고 이웃집 누구 아들도 살렸고 누구네 불치병도 고쳐주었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분을 만나고 내 아들을 보여주고 내 아들이 그 예수라는 사람을 통해서 고칠 수 있다는 마음의 감동만 가지고 의욕만 가지고 찾아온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20만 불을 내라는 것도 아닙니다. 믿기만 하면 아들을 살려주겠다는데 안 믿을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까지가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는 믿는다고 믿겠노라고 귀신 들려 죽어가는 내 자식만 살려준다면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아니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믿겠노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봅니다. 요즘 사람은 믿어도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자식이 산다는데 죽어도 안 믿겠다고 덤비고 소리 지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뿐입니까? 자식이 저라도 살겠다고 덤벼드는데 예수 믿는 것을 기를 쓰고 막는 부모와 주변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 교회까지 나가 교회 직분까지 받았다는 사람이 교회가 대학을 보내주냐, 예수가 밥 먹여주냐, 좋은 대학 들어간 다음에 이제 잘 풀린 다음에 신앙생활 하면 되는 것 아니겠느냐. 지금은 좀 쉬라. 기를 쓰고 가로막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아이가 대학에 들어가기까지 영혼의 암흑기를 맞이합니다. 그가 성공하기까지 영혼의 암흑기를 맞이합니다. 아이의 영혼은 예수를 떠난 지 오래였습니다. 열심히 해서 대학은 들어갔습니다. 대학에 들어간 나쁜 친구와 사귀고 이상한 동아리에 빠져 완전히 세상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경우 자식을 잘 키운 것입니까? 잘못 키운 것입니까? 지금 이민교회 주일학교 출신 아이들이 95.8%가 교회를 떠납니다. 고등학교까지는 교회를 다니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대학교에 기숙사에 들어가면서 함께 수료식이 아니라 졸업식을 하고 교회를 떠납니다.
이게 오늘의 현실이고 우리 교회를 봐도 마찬가지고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들마다 청년이 없습니다. 여러분, 95.8%는 100명 중에 4명만 교회에 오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도 주일학교가 40명, 50명까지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교회를 떠났습니다. 부모들의 좋은 모습을 보일 수가 없는데요. 지금 당장 부모가 교회에 안 다니는데 자녀가 교회 다니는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먼저 교회에 나온 어른들이 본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에 나갈 이유를 잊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성인이 되어도 교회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민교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연로하신 어른들만 있습니다. 이민교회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한국교회에도 30, 40대가 없습니다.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 교회를 흉봤는데 한국이나 미국이 이제 유럽 교회처럼 되어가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가 없음을 안타깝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이유가 진정 어디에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 어른으로서 내 자녀와 손주를 정말 신앙으로 잘 자라게 하고 있는가? 그들에게 신앙의 부모로서 할머니로서 할아버지로서 본을 보여주고 있는가? 그들에 대한 신앙심에 대한 도전심을 심어주고 있는가? 한 번쯤 돌아보아야 할 필요성을 오늘 이 아침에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로 주님이 고치셨습니다. 믿음으로 살린 아들이 있습니다. 생후 1개월 만에 폐렴으로 죽어 살 자리. 초등학교 1학년 때 물에 빠져 죽었다 살아난 아들. 초등학교 6학년 때 사고로 머리 혈관이 터져 죽다 살아난 아들. 고등학교 2학년 때 대형사고로 죽게 된 아들, 어머니의 기도로 살린 아들이 있습니다. 의사도 죽는다고 사형 선고를 내렸지만 어머니의 기도로 살린 아들이 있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여기에 서 있는 정갑식 목사입니다. 어머니의 기도로. 저희 가정의 어머님이 신앙을 가지고 왔고 신앙으로 자녀를 양육했습니다. 수천 번을 데려와도 예수님 앞에 노숙을 해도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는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믿나이다. 24절 고백 이후 즉시 사건이 마무리되기 시작을 합니다. 첫째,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25절을 보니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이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사람을 조종하지 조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귀신을 조종하거나 명령을 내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예수님만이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더 중요한 것은 다시 들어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25절에 시험을 이겼으면 다시 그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유혹을 물리쳤으면 다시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삼가 조심해야 합니다. 악한 세력이 내게서 떠났으면 다시 침략하지 못하도록 삼가 조심해야 합니다. 주님이 명령하십니다. 떠난 귀신아 다시 얼씬거리지도 말라. 다시 들어오지도 말라. 생각도 말라. 나오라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스스로 명령해야 합니다. 악하고 게으르고 더러운 귀신아 떠날지어다. 스스로 자기에게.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합니다. 그때마다 스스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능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 주님이 일으켜 주셨습니다. 주님이 소리지르고 경련을 일으키다가 죽은 것처럼 누워있는 아이의 손을 붙잡아 일으키니 그 아이가 일어났다라고 26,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동네 사람들은 발작이다 쓰러져 있는 아이를 보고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죽었다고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지만 마귀는 끝까지 우리를 공격합니다. 끝까지. 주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살리시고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도 살리시고 죽은 나사로도 살리고 죽을 뻔한 정복사도 살리셨습니다. 주님은 죽어가는 자도 살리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네.
회복하시고 살리시는 능력이 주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주여 살려주시옵소서, 넘어진 나를 세워주시옵시고 죽어가는 내 영혼을 회복시켜 달라고 간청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셋째, 주님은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이러한 능력으로 귀신을 내쫓지 못하였나이까? 주님의 대답은 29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했습니다. 제자들이 귀신을 이기지 못한 것은 기도의 능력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뭐가 떨어져요? 약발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의 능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증거가 뭐예요? 베드로가 기도하고 능력을 받았을 때 베드로의 그림자만 덮여도 병자가 나았고, 지난주에는 명령만 해도, 베드로가 명령만 해도 안진뱅이가 벌떡벌떡 일어났어요. 걷고 뛰었다고 했어요. 왜요? 기도의 능력을 받으니까.
약발이 서니까, 기도발이 서니까.
아멘.
그날 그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 만나 자신의 신앙을 고백한 후에 죽어가는 아들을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아들, 딸이 있고 손자, 손녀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청소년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내 아들, 딸, 내 손자, 손녀, 그리고 청소년들을 살려내고 건져낼 책임이 나에게 있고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살립니까? 나는 믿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리고 세우고 회복하게 하고 새롭게 하시는 것은 누구의 몫이에요? 하나님의 몫입니다. 교회는 기독교 교육에 비상한 관심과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네 자녀들과 손주들이 건강하게 곧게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말고 그런 아이들과 가르치는 이들을 격려와 칭찬에 인색하지 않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아멘.
주여, 내 아들을 살려주옵소서. 우리도 자녀와 손주와 청소년들을 위해 기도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